안녕하세요. 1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자, 제로엑스 되겠습니다. 자, 제로엑스 현재 가격 이제 470원을 돌파해주고 있는데요. 자, 밑꼬리 지금 길게 달리고 있는 모양입니다. 지금 현재 1월달이잖아요. 지금 1월달 전반적으로 모든 코인들이 기본적으로 음봉 꼬리를 달면서 지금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 자, 전체적인 시황 보지 않을 수가 없겠죠. 왜? 제로엑스 같은 경우는 시황을 많이 타는 코인이다 보니까 시황을 무조건 같이 보셔야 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시황 한번 보시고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비트코인이 많이 떨어지고 있죠. 많이 떨어지고 있다가 조금 조금씩 반등을 주고 있는 모양인데 왜 반등을 주느냐? 자, GBDC 자, 43억 달러 차익 실현이 충분히 완료된 것 같다. 43억 달러가 얼마입니까? 대략 한 5조 정도 되거든요. 한 5조 5천억 정도 되는데 이제 매도 압력이 조금 완화될 듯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충분히 많이 팔았다. 지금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 트러스트 GBDC 통해서 매도가 충분히 많이 됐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미 많이 충분히 됐기 때문에 더 이상 나올 매물이 적지 않겠느냐. 근데 이 말이 어떤 말이겠습니까? 매도가 끝났다? 절대 아니라는 거죠. 당분간 매도세 굉장히 줄었지만 충분히 계속 이어질 수 있다. 그러면서 잠깐의 조정 올 수도 있고, 자, 미약한 박스권이 만들어지면서 진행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자, US 기본적으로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렇게 드럭 딜러, 자, 마약상한테 뺏은 이러한 어마어마한 1억 달러 상당의 이런 비트코인도 팔아제끼겠다. 자, 그게 큰 물량은 아니에요. 전체적으로 본다면 한 1천억 정도 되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런 악재성 뉴스들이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다. 자, 이런 거 보면은, 자, 미국 시장도 이런 코인 시장도 주식 시장과 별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겁니다. 즉, 악재 타이밍 맞춰가지고 미친 듯이 뉴스 뿜어서 쭉 추세 걸쳐가지고 밑에서 고래들이 입 벌리고 있죠. 이런 물량들 전부 싹 다 받아가지고 다시 한번 올리는 이런 시나리오들. 자, 이렇기 때문에 앞으로 매도세가 계속돼서 이제는 끝나는 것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더군다나 또 이런 악재도 있잖아요. 자, 블랙록 이더리움에 대해서 SEC 쪽에서 현물etf 드디어 미뤘죠. 이번 하기로 했었는데 3월로 미뤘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 원래는 1월 25일 날 변제 마감일이었는데 좀 미뤄졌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게 끝났다는 게 아니죠. 오히려 연기된 게 더 좋다. 왜? 현재같이 조정이 나오고 있을 때 오히려 여기에 대한 결정판을 딱 때려버리면 오히려 추가적인 어마어마한 폭락이 나올 수도 있는데, 여기를 연기함에 따라서 매도세도 조금 잠재워질 수도 있고 추가적으로 이제 기회도 기대감도 살릴 수 있는 그런 현상이라 보거든요. 그래서 더욱더 좋은 것 같다. 더욱 좋은 것 같다라고 하고, 자, 이렇게 이더리움 현물etf의 기대감이 다시 한번 살아나게 되면서 추가적으로 이더리움뿐만이 아니라 이제 이런 솔라나에 대해서도 다음 ETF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들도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죠.
더군다나 이렇게 발키리의 CIO 최고 재무 집행자 같은 경우에도 이런 얘기도 했어요. XRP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얘기도 하고 있단 말이죠. 즉 비트코인이 이제 시작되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XRP뿐만이 아니라 솔라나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 마당에 앞으로 더욱더 많은 코인에 대해서 ETF의 기대감 관련된 뉴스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밑에서 저점에서 많이 모으는 행동들 수반되어야만 할 텐데요. 그래야만 우리가 큰 부자 되는데 저점에 사가지고 고점에 팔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가 정말 타이밍이다. 정말 타이밍이고 잘 지켜보자라는 거죠. 자, 다시 제로엑스로 돌아와서 한번 차트 분석도 자세하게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간단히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제로엑스 월봉 차트입니다. 제로엑스 월봉 차트, 자, 어마어마한 바닥권에서 기준봉 이렇게 끊어준 다음부터 기준봉 중간선 라인 잘 지지받아주고 다시 밑꼬리 살짝 달고 지금 다시 올라와주고 있는 모양 보여주고 있죠. 자, 제로엑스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한 번 상승하면 얼마까지 올라가냐? 470원짜리가 얼마까지? 무려 3,200원까지 올라간다. 지금부터 폭발 상승 한다 하더라도 무려 8배나 오른다는 거죠. 주식에서 사실 이제 ten bagger ten bagger 하는데 그런 10배짜리 종목이 언제 한번 나옵니까? 거의 5년, 10년마다 한 번 나오잖아요. 그런데 우리 제로엑스 불과 1년 앞으로 비트코인 반감기도 있겠다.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과 수급 붙기만 하면 미친 듯이 올라간다라는 거죠. 자, 바로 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번 주 어떻습니까? 이번 주 쌍바닥을 잡아주는 좋은 계기가 될 것이다. 자, 그런 타이밍이 될 것이다 라고도 말씀드렸는데 어떻습니까? 역시나 바닥권에서 이런 기준봉들 만들어주고 이 윗꼬리와 이 시가선, 요 라인대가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다. 지금 세력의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거기에 지금 매물대 충분히 잘 잡아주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 고점에서 보신 분들이야 지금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겠지만 아직 저점 바닥 잡아주고 계속해서 상승 추세예요. 그리고 주봉상 30선도 이렇게 지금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모멘텀만 잘 이어나간다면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고, 지금 거래량도 터지지 않고 죽고 있어요. 즉 매도량이 굉장히 적게 나오고 있다. 추가적으로 반등만 준다면 전고점 얼마든지 탈환해가지고 800원 넘어가지고 저 위쪽 1600원, 2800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본다기보다는 조금은 큰 시황적인 측면에서 추가적인 수급 올 때까지 지켜봐야 됩니다. 그죠? 바로 일봉 차트 같이 보실게요. 일봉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러한 지지 구간도 너무나 잘 지켜주고 있죠. 특히나 이 초록색 선 제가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어떤 선입니까? 360선이죠. 360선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고 아직 360선 제대로 뚫어준 다음부터 지금 한 번도 닿지 않고 쭉 가고 있어요. 즉 이 말이 무엇이냐? 우상향하는 추세가 계속되고 있다라고 하고 있는 거고, 지금 400원 round figure 가격 정말 절묘하게 잘 지켜주고 있죠. 더군다나 제가 지금 저희 텔레그램 톡방에만 들어오신 또는 제가 문자로만 따로 드린 요 핵심 지표 또한 어마어마하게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 단기성 추가적인 폭등 상세 일어날 때 그런 신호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요때 제가 이러한 지표 같이 본다고 항상 말씀드렸죠. 미친 폭등 나온 다음부터 자, 추세 꺾일 때까지 일반적으로 이동평균선 추세 보는 것도 좋으나 이런 폭등 시세 지표 같이 보시면 정말 좋다고 말씀드렸죠.
이 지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여기에 대해서 모든 지표 똑같이 다 말씀드리면 좀 힘드니까 이 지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우측에 핵심 VIP 추세 설정 지표 010-2703-1271로 지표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지표 설정에 대해서 매우 간단하거든요. 매우 간단하지만 정말 강력합니다. 자, 바로 지표 보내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셔가지고 폭등할 때 꼭 참고하시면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단기적으로 폭등하는 종목은 이 선을 안 거칠 수가 없다. 지금 제로엑스 구체적으로 설명 다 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니어 프로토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습니까? 이 선 지나자마자 미친 듯이 폭등하고 있죠. 스토리지도 마찬가지. 자, 스토리지도 이 선 지나자마자 미친 폭등 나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러한 마법의 선 기본적으로 거래량과 함께 주가 이동평균 관련된 선행지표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전부 다 받아가셔가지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PDF 자료랑 이런 추세, 지지저항, 기준봉 전부 다 공부하셔서 여러분들 매매 근거를 확실히 잡으시면 좋겠어요. 아셨죠? 특히나 제로엑스 같은 경우 지금 쌍바닥을 잡아주면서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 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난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이러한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지 제로엑스에 대해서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2,000명, 3,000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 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TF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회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